아, 안녕하십니까. 어, 이번에는 우리가 과속 방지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그 스쿨존이나 어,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 같은 데가 많죠. 그래서 이제 가끔 방송에 나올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제일 충격적인 게 얼마 전에 어디선가 그 애기 엄마가 그 애기 유모차 끌고 가고 안고 가고 하다가 횡단보도 중앙에도 못 건너갔잖아요. 왜? 차들이 횡단보도인데 양보를 안 해주니까. 그러니까 그 전에 서 있던 화물 차량이 높으니까 그 발 앞에 서 있는 애기 엄마를 못 보고 어, 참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났던 적을 제가 방송으로 봤는데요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경찰들이 참 뭐하는 집단인지 저는 정말 좀 화가 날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그런 앞으로 그런 횡단보도에 신호가 없다. 그러면 여러분들 그 신호를 없으면은 차들이 와서 횡단보도 어떻게 해야 돼요? 물론 이제 횡단보도 위에 에, 점멸등이 있을 때가 깜박등. 뭐 노란불일 때는 우리가 그렇잖아요. 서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잖아요. 빨간불일 때는 어때요? 섰다 가야죠. 근데 그걸 지킵니까? 안 지키잖아요. 저부터도 어떨 때는 그냥 뭐 죄송합니다만 저도 법을 지킨다고 도로교통법을 지킨다고 많이 하고 하지만 제가 이제 그런 거 많이 저도 나이가 먹다 보니까 어, 깨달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쓰레기 같은 거 절대 밖으로 잘 안 버리고 유리창 밖으로 안 버리고 어, 저는 그런 거는 좀 제가 많이 이제 철이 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, 근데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우리가 아, 항상 운전에 집중을 해야 되지만 나도 모르게 그런데 신호등 없는 곳이라든가 그런 데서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행인이 저쪽에서 온다 할지라도 아, 그냥 가야지 하고 갈 때가 있고요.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나 교차로, 교차로도 마찬가지죠. 교차로 오다 보면 이제 물론 횡단보도가 있는 쪽도 있고 없는 쪽도 있지만 우리가 교차로에도 어떻게 합니까? 그냥 막 내달리잖아요. 그러다가 막 대형사고 나고, 어? 그런데 이제 근데 이제 우리가 편도 일 차로 같으면 골 이제 그 교차로가 좁으니까 이게 가서 바로 확인이 되고 하는데 어떤 데는 이제 뭐 왕복 육 차로나 뭐 그런 데도 횡단보도가 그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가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그거는 우리가 잘 지키면 좋지만 또 못 지킬 때가 있잖아요. 안 지킬 때가 있어. 못 지킬 때도 있지만 안 지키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럼 어떻게 강제로 지키게 해야죠? 그럼 뭐가 필요해요? 과속방지턱 탁 만들어놔요. 세 개를 만들어놔요. 처음에 일 탄은 한 오십 미터 못 미쳐가지고 낮은 걸로 해놓고요. 그 다음에는 약간 높은 거, 그 다음에는 더 높은 거. 그래서 우리가 그런 교차로나 횡단보도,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에서는 절대 과속할 수 없게 한 삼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교통 환-, 환경을 만들어. 왜? 안 지키니까. 그래서 그런 교차로, 골목 교차로도 마찬가지요. 우리가 이렇게 막 이제 중앙선이 없잖아요. 골목 아주 이면도로 같은데. 그러면 아, 거기에서 막 냅다 달리는 사람 보면 확 진짜. 그래서 거기서 사고가 날 때가 또 많잖아요. 왜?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그냥 네가 설라면 쓰고 말라면 말어. 그냥 내 달려버리고. 어? 그래서 그런데도 뭐 물론 이제 그 중앙에 이렇게 요즘에는 열십자로 이렇게 교차로란 거를 예, 표시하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, 여-, 그 십자를 더 넓게 해서 한 이십 미터 정도는 저는 해놔야 된다고 봐요. 그래야 저쪽에서 오는 차들이 이렇게 보고, 아, 저기가 교차로가 있구나 알잖아요. 이제 그 골목이 좁은데 말이죠. 근데 지금은 그게 어떨 때 모를 때가 있어요. 제가 처음 가본 데는 어, 썩 지나가다 보면 어, 여기가 교차로네? 골목 교차로네? 그렇게 느낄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알게끔 하려면 거기도 열십자 그거를 길게 해서 어, 멀리서 올 때도 어, 저 앞이 교차로구나 한 거 알 수 있게끔 열십자 표시를 그렇게 해주는 거죠. 그리고 바로 거기다가 과속방지턱 달리지 못하게. 어? 최소한 하나 정도는 해놔야 와서 그 과속방지턱이 함부로 안 놓고 교차로인지 알고 하기 때문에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는. 그리고 이제 문제는 그런 골목 같은 데는 행인들이 많이 다니잖아요. 인도가 따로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거는 어, 저는 그 열십자 조그만하게 이렇게 가운데 그 교차로 가운데 돼 있는 거 보고 참 잘 해놨다 생각이 들었는데 그거 가지고는 좀 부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열십자 길이를 골목으로 한 십 미터 정도는 해놔야, 이렇게 열십자를 길게 해놔야 저쪽에서 오는 차들, 양방향에서 오는 차들이 그걸 보고 알 수 있고, 어, 신호등 없는 교차로, 횡단보도, 또 골목 그런 교차로 같은 데는 꼭 과속 방지턱을, 그거 뭐 크게 돈 많이 안 들잖아요.
그리고 스쿨존인데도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가 있죠. 불법 주차돼 있죠. 그러면 과속방지턱을 필수적으로 그 스쿨존에는 저도 세 개 해놨으면 좋겠어요. 낮은 거, 그 다음, 그 다음에서 스쿨존에서만큼은 확실하게 삼십 킬로미터 미만을 지킬 수 있도록, 안 지키면 과속방지턱 넘다가 차가 망가지게끔, 어, 못 넘-, 과속 못하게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야지 우리 그 소중한 그 장래 희망인 아이들 사고 나는 거, 그리고 어, 교통약자들 건너다닐 수 없도록 만드는 그런, 음? 횡단보도 같은데, 어? 정말 이거는 이제 안 지킬 때는 지키게끔 만들어주는 게 우리 경찰이나 그런 시행 그 관청에서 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 왜? 사람이 우선이니까. 사람 생명이 소중하잖아요. 어? 그리고 사고 내면 또 그 사람들이 또 그냥 반성하는 것도 아니잖아요. 오리발 내밀고 적반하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지킬 수 있도록 유도하고 처벌도 강력하게 해야 되고, 그 전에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 선진국 국민으로서 모든 이런 기본적인, 음, 그 생활 법률, 뭐 경범죄라든가, 어? 도로교통법이라든가 이런 거 뭐, 어? 기본 법률을 잘 지켜야 상위 법률도 잘 지킬 수 있잖아요. 어? 사상누각이 왜 있습니까? 기초는 안 돼 있는데 위에다가 아무리 좋은 누각을 지으면 뭐 하겠어요. 그래서 우리 국민 스스로가 이런 걸 지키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영원히 발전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는 이 과속방지턱 꼭 지킬 수 있도록 과속방지턱을 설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